One love, y'all, because we're together. United, baby. Under one roof. Come on. In a house. A house is ours. It's one love, y'all. Forever and ever. We are free. We are love. We're round. We're skinny. We're big. We're small. But we have love in our heart. And we want you in as long as you bring the love. I'm talking to Philly. I'm talking to London. I'm talking to DC, Paris, Berlin, everybody. Baltimore, LA, Orlando, y'all. We are free. We are love. We're round. We're skinny. We're big. We're small. But we have love in our heart. And we want you in as long as you bring the love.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방송 키자마자 들어와 주신 분들 모두 반갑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원래는 지난주에 방송을 한번 했었어야 돼요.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은 그래도 하겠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1월부터 일주일에 한 번은 키겠다라고 했는데 <laughs> 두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일주일에 한 번을 하겠다는 약속을 어겼습니다. 미안합니다. 근데 뭐 일이 바빠서 안 켰던 건 아니고, 저도 이따가 뭐 매매 내역 뭐 보면서 이야기하겠지만 저도 딱히 막 매매한 게 많지 않고, 마지막 매매도 지금 여기서 멈춰 있죠. 2월 11일이니까 8일 전에 매매한 게 마지막이고, 그 뒤로 매매를 안 했었고, 매매를 안 했던 이유는 뭐 일이 바빠서도 있지만 그냥 타점이 거의 없어가지고 이렇다 할 만한 곳이 없었습니다. 그나마 눈에 들어오는 곳은 여기? 여기에서 숏을 한번 들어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숏 들어갔네, 여기서? 들어갔구나. 어, 들어갔네. 아무튼 <laughs> 아닌가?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니까 헷갈리네. 여기 맞죠?
15일. 아, 안 들어갔구나. 쏘리. 아니, 맞네. 여기 11일. 마지막 숏. 11일. 아, 맞네. 숏 들어갔었네. 아무튼 타점이 그렇게 괜찮은 곳이 없어가지고 매매를 잘 안 했고, 방송을 키려고 원래 지난 주말 했었어요. 일요일 날은 집에서 쉬고 있어가지고 일요일 날 방송을 키려고 했는데 봐도 모르겠어가지고, 사실 오늘도 마찬가지이긴 합니다. 오늘도 사실은 방송을 안 키려고 했어요. 안 키는 이유가 물론 제가 불성실한 것도 있지만, 그리고 제가 이거를 방송에 이렇게 연연하진 않지만, 그걸 떠나서 내가 시간을, 물론 저의 시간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의 시간도 중요하단 말이에요. 제가 방송을 하면 라이브로 그래도 한 3,000명 이상은 보고 조회수가 그래도 한 5만 회 가까이 나오는데 보통은, 그러면 그분들이 시간을 내서 내 방송을 봤을 때 얻어가는 게 있어야 시간이 아깝지 않은데, 사실 그래서 방송을 이제 지난주엔 쉬었고, 오늘도 사실 그래서 쉬려다가 방송을 킨 이유는 사실 오늘 제가 생일이거든요. 오늘 생일 당일입니다. 그래서 아까 키자마자 생일 축하한다고 어떻게 알고 <laughs> 내 생일 어떻게 알았지? 알고 이렇게 축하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내가 진짜 방송을 안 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할 말이 없어서 안 켰다라는 말을 좀 해주려고, 성의 있는 모습을 보이려고 오늘 방송을 켰어요. 그 성의라 하면 그래도 생일인데 딴 거 안 하고 술 안 먹고 안 놀고 <laughs> 집에서 방송하고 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은 그냥 일단은 점검을 조금 하는 정도로만 간략하게 할게요. 점검을. 줄곧 헷갈리긴 했었지만 주관점이 변경된 적은 없습니다. 줄곧 여기가 이제 1, 2, 3, 4 그리고 5파 구간이라고 생각을 했고, 이미 신고점을 넘었던 상황에서 저도 솔직히 의심은 했었습니다. 또 다른 3회 1파가 열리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메인 관점은 아니지만 이게 지금 또 다른 3회 1파가 열린 거라고 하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너무너무 해피한 상황이죠. 이 정도로 비트코인이 폭등하면 알트코인도 당연히 따라 오를 것이고 누구나 다 돈 버는 그런 해피한 장세가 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또 이제 조정이 끝나면 그래봤자 또 이게 1, 2, 3, 4, 5, 또 오르죠, 이렇게. 그럼 거의 20만 달러까지 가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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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한 이제 상황이 올 것 같은데, 이런 뭐 좋죠. 어쨌든 이런 게 이제 이렇게 되면 빨리빨리 올리면 좋겠죠. 하지만 늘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금 저는 이제 저 관점보다는 이제 한 파동이 이렇게 1, 2, 3, 4, 5로 끝난 거 아닌가. 그래서 좀 조정이 있고 이 매물대 상단을 좀 터치하고 다시 오르지 않을까. 그래서 시간적, 가격적 조정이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의견입니다. 그거에 기반한 것은 당연히 엘리어트 파동이고요. 그래서 지금 사실 시장 분위기를 보면 뭐 뚜렷하게 좋을 것도 뭐 뚜렷하게 나쁠 것도 없는 상황인데 그나마 조금 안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 안 좋은 상황이라고 하면 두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 생각보다 지난번 이제 CPI가 높게 나오면서 CPI가 높으면 인플레이션 우려감이 생기죠. 인플레이션 우려감 때문에 금리를 빨리 인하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좀 우려감이 생겼죠. 금리가 인하돼야 낮은 금리로 사람들이 자금을 조달해서 투자를 하던 사업을 하던 경기가 활성화되고 주가도 오르고 투자도 많이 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같은 것도 이제 오르고 할 텐데, 이제 그렇지 않다라는 게 조금 악재로 작용하면서 중간중간 반등은 계속 왔지만 가격이 아래로 흐른 듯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악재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트럼프 행정부가 대통령이 되기 전에는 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좀 호의적으로 이야기하고 언급도 많이 하고 심지어 트럼프 코인도 발행하고 했었는데, 막상 대통령이 된 다음에는 초기에 집중할 것이 많아서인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코인에 대해서, crypto에 대해서 전혀 언급하고 있지 않고 본인 이름을 딴 오피셜 트럼프 코인도 이제 한 발 조금 뭔가 적극적이지 않다는 뉘앙스를 보여줬었죠. 아마 내일인가에 또 이제 중요한 담화, 대국민 담화, 대국민 발표 같은 게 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지금 베팅 사이트에서는 트럼프가 내일 crypto를 언급할 확률에 대해서 한 20% 초반을 점치더라고요. 어쨌든 대부분은 아직까지도 crypto에 언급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만약에 내일 트럼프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또는 crypto 전반적으로 친화적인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면 반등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언급하는 수준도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아요. 단순히 언급한 거 정도면 그러면 잠깐 올랐다가 빠지는 행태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식으로 갔다가 다시 빠지는 행태일 확률이 높고, 이렇게 되면 지난번에 이야기했었던 left shoulder, head, right shoulder가 되면서 head and shoulder, 그다음에 넥라인까지 다시 빠졌다가 이런 식으로 하다 이렇게 푹 꺼지는 듯한 이런 패턴이 벌어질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 않고 만약에 내일 굉장히 디테일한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라고 하면 시장의 기대감이 한 번 반등이 아니라 꾸준한 매수세로 다시 한번 고점을 넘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 저도 전략을 수정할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가 끝이라고 생각을 거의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걸 한 번 더 넘긴다라고 하면 그러면 좀 전략을 수정해 볼까 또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 전략을 수정이라고 하면 지금은 사실 신고점을 다시 갱신해서 위로 올라간다라기보다는 단기간은 일단 조정이 있다가 조정이 마무리되고 다시 신고점을 이때 올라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올해 말쯤에나, 올해 최소한 빨라야 3, 4분기쯤에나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것을 지금 이제 만약에 아주 디테일한 정책이 나온다라고 하면 다시 이렇게 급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어쨌든 이건 제 직관인데, 그래서 이거는 신뢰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뭔가 제가 지금 느끼기에 시장에 돈이 많은 것 같지 않아요. 이미 주가도 너무 높이 올라 있고, 그래서 주식을 사는 것도 이제 사람들이 슬슬 부담스러워 하거든요. 그거보다 더 돈이 많다라고 하면 지금은 뭐 사겠지만, 그 다음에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물가나 럭셔리 소비재에 대한 사람들의 심리도 마찬가지고, 투자 심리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막 그런 미친 듯한 폭등이 이어질까? 막 이런 미친 듯한 폭등이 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좀 조정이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직관적인 좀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항상 하락 이야기를 할 때마다 뭐 이제 뭐 안 좋은 댓글이 달려요. 오늘 방송 끝나고도 안 좋은 댓글이 달릴 확률이 좀 있어요. 뭐 많지는 않아요. 늘 항상 좋은 댓글이 100이면 그 중에 한 3, 4개 있을까 말까 한 비율로 달리는데, 뭐 MAEUKNAM 또 하방 얘기하는 거 보니까 감 떨어졌네. 얘는 맨날 떨어진다는 얘기만 하더라. 뭐 그러지만 어쩔 수 없어요. 저는 객관적으로 하는 거고, 감이야 떨어질 수 있지만 중요한 거는 뭐 내가 얼만큼 계속 돈을 꾸준히 벌고 있느냐인데, 그걸 생각하면 아직까지 저는 뭐 감 떨어지진 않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제가 18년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7년차 됐는데, 초기 2, 3년에 반짝했던 트레이더가 5, 6년을 못 넘기고 빨리 마탱이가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월가에서도 국내에서도. 근데 제가 예전 방송을 보면 이런 언급을 제 스스로도 많이 했어요. 내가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아직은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언제든 나는 부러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 최소한 거의 한 10년 가까이는 비슷한 폼을 유지해야 좀 더 신뢰할 수 있을 거다라는 말을 제가 왕왕 했었는데, 가장 위험했던 초기 그 5년은 이제 지나간 것 같고 이제 완숙한 단계에 이르러 가는 것 같은데, 10년까지만 좀 잘 버티면, 잘 계속 꾸준한 폼을 유지하면 20년, 30년 꾸준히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그렇고, 개인적으로도 이제 제가 최근에 차트를 보면서, 이것도 엘리어트 파동의 분석은 아니에요. 분석했었으면 제가 타점이 있었겠죠. 있을 텐데, 이게 제 옛날 시청자들은 알 거예요. 이게 저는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맥도날드라고 <laughs> 부르거든요. 왜냐면 M자형 하락, 떨어졌다가 반등 왔다가 떨어졌다가 반등 왔다가 떨어졌다가, 그 맥도날드 마크 있죠? 처럼 자꾸 떨어지거든요. 이게 무슨 아마 시장에 이런 패턴은 없을 거예요. 맥도날드 패턴이라는 <laughs> 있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책에 아마 이론이 없을 것 같은데, 이것도 막 계속 맥도날드 하고 있거든요. 맥도날드, 맥도날드. 그래서 맥도날드가 나오면 자꾸 반등이 나오지만 큰 반등 안 나오고 계속 하락을 해요. 그래서 지금 뭔가 맥도날드 패턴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뭐 지난번에 이야기했지만 여기가 좀 강력한 지지선인데 결국에는 여기가 어떻게 되는지가 중요해요. 이때마다 지지가 왔었고 강력한 급반등이 왔었고 계속 지지를 살짝 뚫렸지만 반등 왔고 반등 왔고 해서 다음에 여기 닿을 때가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다음에 여기가 뚫리면 아마 굉장히 오래 여러 번 지지했던 구간이 뚫렸기 때문에 아마 그럴 거예요. 뚫리고 반등이 온다고 하더라도 여기 retest 걸리고 아마 다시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렇게 되기 전에 제가 방송을 한 번 더 할 것 같긴 한데 중요한 거니까 한 번 더 언급해드렸고, 아주 혹시나 제가 또 방송을 일주일 이상 안 한다 하더라도 기억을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매 타점은 정말로 솔직하게 저도 매매한 게 별로 없고요. 그래서 수익도 별로 없습니다. 보시면 거의 수수료 뛰기 3만 불, 19,000달러 손해 또 36,000 수익, 또 33,000 수익, 거의 지난 방송 이후로 이렇다 할 수익도 없었습니다. 타점이 안 잡히고 결과론적으로 지나갔었을 때에 이런 곳에서 ABC 반등 나왔었을 때 저 사실 여기 이제 매물대 한번 맞고 급히 떨어졌던 자리니까 ABC 완성이 이 라인 언저리에서 나오면 이 부분에서 숏을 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었어요. 차트를 보고 있었는데 이때도 왜 못 들어갔냐면 결과론적인 이야기지만 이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 결국에 10원봉으로 제가 마지막까지 체크를 하잖아요. 봤었을 때 여기가 A파동이고 B파동이고 C파동인데 C가 A가 나왔고 B가 나왔고 지금 C가 C의 C가 올라오고 있는 중에서 여기가 C의 C 구간이거든요. 근데 C의 C 구간을 그러면 좀 더 확대해서 보면 이 구간인데 여기서부터 이 구간인데 이 구간을 과연 카운팅할 수 있냐라고 하면 여기는 카운팅 할 만한 웨이브 모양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인데 그래서 이 부분에서 카운팅이 되면 그러면 숏을 치려고 했는데 그러지 못했고 좀 아쉽긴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숏 들어갔으면 수익 받겠지만 앞으로 이런 자리 와도 또 못 들어갈 거예요. 아마 카운팅이 마지막 C웨이브 카운팅이 정확하지 않아서 여기가 ABC 포메이션이긴 하지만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렇다 할 타점이 안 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당연히 여기가 진짜 5파 고점이고 반등이 있더라도 하락해서 여기까지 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반등 왔었을 때 숏 타점 위주로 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left shoulder가 그려진다면 여기가 A가 되겠고 이렇게 ABC로 떨어져서 B가 된 거일 거고 반등이 나와서 C가 이렇게 나오면서 여기 때 한번 실패했었죠. 그리고 여기 좀 매물대가 조금 있죠. 그래서 이쯤 맞고 다시 이렇게 하락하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 ABC가 완성되면 숏타점을 잡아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당연히 아까 바로 1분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여기가 명확하게 오파동이 그려지거나 아니면 명확하게 ABC가 나와서 C의 C웨이브가 카운팅 되는 경우에만 숏을 들어갈 거고, 그렇지 않으면 숏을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때의 손익비를 보면 나도 이거 손익비 써야 되는데 항상 손에 익지가 않아서 손익비 어디 있지? 여긴가? 여기 있네.
이걸 제가 방송을 써본 적이 없죠. 3년 동안. 이제 숏을 이쯤 들어갈 거고 <laughs> 이제 이쯤 익절 라인이 이제 넥라인 1차 익절 넥라인이 되겠죠. 이러면 손익비가 3.5대 1 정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2차 수익을 여기까지 가져간다라고 하면 손익비가 10대 1 정도 되네. 그래서 나쁘지 않은 자리인 것 같아요. 손익비적으로도. 그래서 올라갔었을 때에 좀 숏을 노려볼 것 같고, 그러려면 이제 트럼프 연설 때 우리가 기대했던 것대로 시장 반응이 나오면 당연한 거니까 가격 상승은 없는데, 베팅 사이트에서 우리가 코인프가 코인을 언급할 확률을 20%대로 봤으니까 좀 서프라이즈, 아주 디테일한 계획에 대한 언급은 없지만 crypto 좀 정책에 대해서 한번 언급하는 수를 넘어가면 단기 반등이 나올 테고, 그러면 그때에 카운팅해서 좀 숏을 들어가서 손익비 괜찮은 곳에서 이제 들어가서 수익을 좀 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오늘 방송은 사실 뭐 이게 다고, 제가 늘상 자주 방송을 안 키는 이유는 방송을 켜도 할 이야기가 없어요. 계획에 수정되면 뭔가 있는데 계획에 수정된 게 없고, 나누고 싶은 트레이딩 히스토리, 그러니까 제가 과거에 최근 지난 방송부터 지금까지 타점들에 대해서 좀 같이 공부해보자는 식으로 키고 싶었어도 저도 뭐 거의 매매를 안 했고 수익도 별로 없었고, 매매 계획을 공유하고 싶어도 딱히 아이디어가 지난번과 다르지 않고, 그래서 방송을 지난주는 스킵을 했습니다. 큰 결은 변화는 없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어찌됐든 매주 한 주에 한 번씩 방송을 최대한 키려고 하겠습니다. 3,000명 정도 들어와 주셨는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 방송은 분석은 지금 20분도 되지 않았지만 채 방송을 일찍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드릴 말씀이 딱히 없는 것 같아서, 또 궁금한 뭐 아까 보니까 트럼프 코인 어떻게 하셨어요? 다른 알트코인 물어보시는 분 많은데, 트럼프 코인은 늘 그렇지만 저는 계획이 수정되면 늘 말씀드려요. 계획 아무 언급이 없었다는 건 그대로 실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주식이건 코인이건 부동산이건 어떤 것이건 10번에 걸쳐서 매집할 거라고 했고, 2번 매집했고, 앞으로 8번 더 매집을 할 겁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트럼프 반등이 잠깐 나왔었을 때 사람들이 축하합니다, 익절하셨나요? 라고 댓글을 달리던데 아니요, 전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늘 방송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해주신 분들 모두 고맙고, 카카오 보여주냐고? 저 늘 얘기했잖아요. 아직 TP가 안 왔고 손절가도 안 왔어요. 제 방송에 얘기했지만 손절가도 도달하지 않고 TP도 오지 않으면 전 늘 보유하고 있어요. 물어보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제가 뭔가가 실행을 했으면, 생각이 바뀌었으면 꼭 말씀드립니다. 대선 테마주 사셨나요? 샀죠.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한다고, 그대로 한다고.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그대로 해요. 물어보실 필요 없습니다. 다음에 방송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방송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짧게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저녁 되세요. 고맙습니다.